로고가 있고요. 옆에 이제 toggle 아이콘이 있고 우측에 메뉴 아이콘이 있잖아요. 너무 작죠. 여기 폰트도 사이즈가 작아요. 여기는 폰트도 흐려, 색깔이. 접근성에 전체적으로 다 안 맞아요, 디자인이. 여기 여백은 또 너무 좁아. 밑에 본부는 또 너무 작고 컬러가 또 너무 흐려. 버튼이 있죠. 어때? 너무 얇아요. 여기를 화이트로 주고 백그라운드를 차라리 그레이로 가서 폰트 색은 올릴 겁니다. 더 진하게. 이 정도 색은 들어와야 돼요. 이 toggle 사이즈 이게 말이 되는 사이즈인가? 여기 로고 사이즈부터 좀 한번 바꿔볼게요. 이렇게 커져야 돼, 이렇게. 이쪽에 메뉴 있죠. 너무 작아요. 이 정도. 요거 높이를 조금만 더 올려보자. 딱 요 정도. 어, 그리고 가로값도 한 백사십까지. 원 누를 수 있는 사이즈로 요 정도까지는 가야 돼요. 여기 폰트 사이즈 몇이야? 십이란 말이야. 한 십팔까지 키워봐요. 여기 컬러 흐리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뭐 하는 작업이냐면 약간 수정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아, 가독성을 올리고 있구나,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. 뭐 한 이십사까지 좀만 더 이렇게 키워볼까? 한 십사 정도는 들어와야지. 사이즈 십이 작아요. 어, 폰트 사이즈가 다 문제네. 여기는 그냥 허그로 그레이로 바꿔요. 여백을 넓게. 지금 요렇게 해서 한번 바꿔봤는데 지금 보면 어때? 이 폰트의 사이즈나 여백의 여유감이 다르잖아요. 그쵸?